이곳이 베어꾸 천국인가요? 너무 하찮고 귀엽지 뭐야. 에뛰드 역대급 신상 베어꾸 컬렉션 지금부터 공개! 베어꾸 캐릭터의 보습 최강 진저슈가 그리고 melting 제형이 만나 진저슈가 멜팅밤으로 립밤 틴트 둘 다 챙길 필요 없다. 어디서 가을 냄새 안 나요? 깜찍뽀짝한 베어꾸가 들어간 폭닥폭닥 브라운 음영 팔레트 베어꾸로 바르라꾸. 나의 제제제제 재구매템 진저슈가 립마스크도 귀여우니까 내 침대 맡으로. 그럼 지금부터 몽땅 리뷰 시작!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신상 진저슈가 멜팅밤. 케이스가 졸기탱 그 자체. 머리 빗는 베어꾸, 하트풍선 베어꾸, 거울 보는 베어꾸, 마치 케이스에 카톡 이모티콘이 쏙 들어간 느낌. 평소 melting 제형의 뭉침, 무거움, 튀김광 때문에 손이 안 간다시는 분들 손, 이 제품은 이 부분이 싹 보완돼 정말 남다르다. 바르는 순간 가볍다는 게 확 체감된다. 발림성도 그냥 촉촉한 게 아니라 척척한 느낌. 또 얇게 발리기 때문에 덧발라도 뭉치지 않고 광도 윤슬처럼 투명하게 반짝인다. 특히 진저슈가 라인 보습력 천재만재인 거 아시죠? 멜팅밤도 진저슈가답게 보습력이 돌았다. 바르고 시간이 지나 컬러가 서서히 지워져도 마치 립밤이 한 겹 남아있는 것처럼 촉촉함이 잘 유지된다. 그럼 다섯 컬러를 차례대로 살펴보자. 먼저 피그 베이지 Let's get it. 첫 컬러부터 이렇게 예쁘면 어떡하죠? 무화과를 곁들인 베이지 컬러로 제대로 가을가을한 느낌. 너무 누디하지 않고 어느 정도 채도가 있어 발랐을 때 엄한 느낌 없이 분위기 터진다. 이어서 소프트 모브는 딱 daily MLBB mauve lip. 어느 메이크업 룩에나 어울리는 컬러감이다. 입술에 자연스럽게 혈색을 주면서 한 톤 차분하게 눌러준다. 계속해서 베어피치는 완전 봄웜분들 거. 마치 한입 베어물자마자 과즙이 뚝뚝뚝 흘러내리는 물복처럼 뽀얗고 맑은 peach 컬러다. 다음 피넛버터. 가을 뮤드 컬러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심장 떨리는 색감. 땅콩버터가 떠오르는 누디한 피넛 베이지로 발랐을 때 힙하고 그윽하다. 마지막 로즈베리. 뉴트밭에서 피어난 맑은 핑크레드. 물 위에 떨어진 한떨기 꽃잎 같은 컬러감이다. 입술에 화사하게 생기를 불어넣어준다. 보통 이런 캐릭터 콜라보는 이번에 나오면 끝인데 한정이 아니라 너무 다행이지 뭐야. 곧 에뛰드 베스트 제품으로 등극할 느낌. 립 메이크업, lip care를 동시에 하며 가을에 꾸안꾸로 바르기 너무 좋다. 용기의 경우 멜팅밤 특유의 제형으로 인해 이미 올라간 상태에선 후진되지 않는다. 대신 이 제품은 입술에 닿았을 때 최적의 제형으로 쓸 수 있도록 필요한 양만큼 올려 사용할 수 있다. 계속해서 베어꾸 콜라보 팔레트 베어꾸로 바르라꾸. 귀여우면서 실용적 둘 다 놓치지 말라꾸. daily로 딱 쓰기 좋은 브라운 컬러들로 이뤄졌다. 너무 노랗지 않으면서 light soft한 컬러감이라 daily 음영으로 제격이다. 특히 베어꾸가 양각으로 새겨져 있어 졸기탱. 그럼 차례대로 발색해보자. 이거다 내꾸, 영롱하게 바르라꾸, 폭닥 필로우, 진저허니 밀크, 베어꾸, 시나몬 스파클, 둠칫둠칫 펄, 카라멜 드리즐, 밀키 브라운. 매일매일 쓰기 좋은 컬러들로 구성돼 활용도가 정말 좋다. 매트 섀도우 질감도 보들보들 실키하고 펄도 피부에 딱 붙으로 밀착돼 바세린광 뿜뿜. light한 컬러 위주로 조합하면 여리여리한 베이지 음영 룩을 연출할 수 있고 음영 컬러들을 더하면 분위기 있는 milky brown 무드를 장착할 수 있다. 나는 두 번째 꿀조합으로 메이크업을 해봤다. 완전 가을 냄새 폴폴. 얼른 니트가 입고 싶어지는 메이크업. 차곡차곡 쌓인 음영이 너무 분위기 있고 예쁘다. 눈에 마치 가을 낙엽이 얹어진 느낌으로 눈매가 그윽그윽하다.
다가오는 가을, 차분하면서 데일리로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은 브라운 팔레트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해드린다. 계속해서 나의 찐템 of 찐템 진저슈가 립 마스크. 나는 한눈만 패. 진저슈가 광인으로서 베어꾸 디자인도 소장하지 않을 수가 없다. 낮에는 melting balm으로 컬러 보습 채워주고 밤에는 립 마스크로 강력하게 각질 케어해주면 최강이다. 자기 전에 듬뿍 발라 각질을 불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토너 패드나 면봉으로 닦아내면 된다. 그럼 각질이 싹 정리돼 보들보들 매끈해진다. 립 마스크를 낮에 쓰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립밤이나 짜서 쓰는 타입을 추천해드린다. 귀여워서 책상 위에 올려두고 쓰기 좋다. 이렇게 깜찍뽀짝한 디자인에 매일매일 쓰기 좋은 베어꾸 컬렉션. 9월 8일부터 15일 신상 위크 기간 동안 1일 1 구매형에게 이 키트가 증정된다고 하지 뭐야. 또 11일 네이버 쇼핑 라이브 한정으로도 키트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 만관부. 그럼 에뛰드 베어꾸 컬렉션 리뷰 끝. 잊지 말고 구독.